아, 안녕하세요. 와, 여기 진짜 뭐 엄청나게 부품이 많네. 아, 그게 연료 필터예요?
예, 근데 이건 잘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일 년에 한 개도 나갈까 말까예요.
아니, 여기서요?
예.
아니, 왜요? 연료 필터 안 바꾸면 큰일 나던데?
이거 전체 아세이를 갈든지, 이건, 이거만, 이건 잘 나가지가 않아요.
아세이가 뭐예요? <laughs> 나 몰라가지고.
연료 펌프까지 있는 같은 저기 그 통.
아, 아니, 저, 저기, 뭐 유튜브 보니까 경유차도 막 연료 필터 안 바꾸니까 그냥 완전히 엔진 초토화 돼가지고 제가 그거 보고 나서 아유, 나는 휘발유 차지만은 바꿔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이거는 거의 나가질 않아요.
아, 뭐 그래도 뭐 저는 좀 걱정이 돼가지고 제 차가 좀 사겠습니다. 사가지고 가서 교체를 하려고. 사장님네 여기 부품 가게 말고도 전국적으로 이거 사는 사람이 뭐 많이 없어요?
예, 거의 없어요.
아무튼 사장님 감사하고요. 대신에 저는 차가 좀 걱정이 돼서 혹시라도 또 문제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찝찝해서 필터를 갈아버리려고. 제가 지금 오 년이 넘었어요, 제 차가. 그래서 좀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예. 아유, 사장님.
예.
아, 어떻게 잘 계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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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 지금 제 차 연료 필터를 좀 바꿔보려고.
예, 예,
아, 유튜브 봤더니 그 경유차도 막 연료 필터 안 갈면은 큰일 나더라고요.
예, 예,
제 차 지금 되게 몇 년 됐거든요. 한 번도 안 갈아가지고 연료 필터를 사왔거든요.
예, 예.
네, 저 교체 좀 해주실 수 없나 해서.
아, 그래요? 그건 전차 연료필터 어디에 있는지 아세요? 한번 찾아봐요. 연료필터 어디에 있는지.
아, 그러니까 제가 교체를 해달라고 온 건데.
근데 알아서 그런데 이제 어디가 있는지 대략적으로 이제 차를 끌면서 연료필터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아, 제가 한번 찾아볼까, 그러면?
그렇지. 연료필터 한번 찾아봐요. 내가 뭐 교체는 해줄 테니까.
아니, 예.
연료필터 어디 있어? 뭐, 아까 사왔잖아. 연료필터 교, 교체해달라고.
예, 이거를 넣, 넣어야 되는데? 이게 연료 필터요.
연료필터?
예.
어디에 있는데, 그 연료필터 어디, 어디에 있어? 그걸. 어디, 어떤 걸로 교체해달라고 샀어?
부품 가게에서 이거 연료 필터 교체하겠다고 했더니 이걸 줘가지고요.
어, 어, 연료필터.
예.
근데 어디 연료필터가 어디가 있는지 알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 그래도 알아야지, 운전자들은. 아니, 노래만 부르지 말고, 어?
아니, 아, 요거네.
어디가 있어, 이게 연료필터가?
요, 아니, 요, 요거 아닌가? 필터, 요, 요, 요거, 예.
어떤 거? 요거? 이거 에어클리너잖아.
아, 이게 에어컨.
이건, 이건 연료필터가 여기 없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아, 어, 어.
여기 저 엔진오일 갈 때, 뭐 여기서 뭘, 저, 연료 필터 같은 걸 바꾸던데? 여기 어디, 예? 아닌가요? 요거, 이거, 아니,
연료 필터가 어디 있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명장님이 갈아주시면 되는데, 그걸.
아, 그래, 최소한 연료 필터가 어디 있는지는 알아야지, 이 사람, 아유, 참.
하긴 뭐, 제 차니까 알아야지 되는데.
그럼, 운전자 그래도 기본적으로 연료 필터는 어디가 있는지는 알아야지, 그걸.
아니, 필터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다 쇠로, 쇠덩인데. 무슨 필터.
아, 여긴가 보다.
어디?
예, 저 명장님 요거 요거 여기. 요거 나사 풀러가지고 이거 뜯으면은 여기 이제 뭐 필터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느낌에 휘발유 차는.
아, 그게?
예, 요, 딱 요건데. 예.
아, 아니, 본인이 필터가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 그걸. 아, 내려오세요. 내가 저, 저 확인시켜드릴게. 내려, 내려.
아니, 무슨,
자, 연료 라인을 보면 연료 라인을 따라온다는 얘기, 이게. 그럼 여기 보니까 연료 들어간 쪽은 연료 필터가 없잖아, 지금.
아, 이게 연료 라인이에요?
예, 여기 없잖아. 밑에도 아까 없었잖아.
예, 필터가, 어, 이거, 이거,
어. 자, 그러면 이건 어디 있느냐면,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 이게 연료 필터가, 아니, 뒷자리에 있습니까?
자, 여기 보면, 예, 모터하고 어셈블리요, 이게.
뜯어 놓으셨네?
이게 어셈블리라고.
아, 제 차를 지금 뜯어 놓으신 거구나.
그렇죠. 연료 모터 교체, 저, 저, 필터를 교체해달라고 해서.
예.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아니, 각수야, 이건 뭐야?
아, 그거 제 저기, 아, 제 여자친구가 스쿠버 다이빙 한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좀 저, 저 대여했던 건데, 아이, 걔는 그 날 추운데 꼭 이렇게 날 추울 때 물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요.
어. 아니, 별걸 다 가지고 다니네? 응. 자, 요거 있는가? 내가 이거 대품을 가져볼게. 이거 잘 봐봐, 어디에 있는지.
예. 아니, 근데 어떻게 연료 필터가 여기 뒷좌석에 밑에 있어? 와, 이거 나 신기하네. 아니, 어떻게 연료 필터가 여기 있냐? 아니, 명장님, 어떻게 연료 필터가 여기 뒷좌석에 의자 밑에 있어요?
예. 네, 거기 있어요. 자, 이게, 이걸 빼면, 이걸 빼면 이 속에서 이게 자체가 연료 탱크 속에 연료 모터가 있어요.
야, 예, 예. 예. 아.
그런 연료 모터가 있는데 이걸 현재 다른 차량인데 이 연료 탱크 속에가 이게 푹 담궈집니다. 이 속으로 들어가요, 이게.
아, 아, 그럼 이 밑에가 연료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어, 연료 탱크 속에 연료 모터가 있어요.
아! 아! 아, 그거 말씀을 해주시지, 명장님.
알았어요? 시끄러!
예, 예. 아, 이거 연료 필터가 여기 있네, 나 진짜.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교체를 이제 할 테니까 이제 기다리세요.
예, 예.
어디가 있는지 알았으니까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저 진짜 오늘 처음 알았네, 이거. 와, 신기하다. 저는 뜯으셨는데도 이건지도 몰랐어요.
이제 확실히 알았으니까 이제 들어와요. 이리. 예.
예, 와, 신기하네, 이거. 와, 이거. 아니, 명장님, 이, 저는 이게 저 휘발유차의 연료 필터가, 아니, 어떻게 그 의자 밑에 있는 줄 저는 몰랐어요, 지금까지.
예. 자, 어차피 모든 가솔린 차량의 연료 모터는 탱크 속에 있다.
예. 연료 탱크 속에.
그렇죠.
그러면은 경유차는 밖에 있- 있었는데, 탱크 밖에.
음. 어, 경유차 필터는 무조건 밖에 있어요.
무조건 밖에.
예. 그 다음에 가솔린차 연료 필터는 연료 탱크 속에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저 그것도 몰랐습니다, 진짜.
어. 이걸 교체해달라고 지금 가져온 거 아니에요.
뭐, 이거, 이거, 아, 이게 제가 저 사왔던 거잖아요.
이거 뭐 이게? 어.
연료 필터.
이거 교체해달라고?
예.
음. 내가 아마 지금 현재 사십사 년 차 돼 있지만은 정비를 하고 있지만 근래에 있는 이천십팔 년식 이후 차량에 보면 연료필터 교체해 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예. 이천십팔 년 이후에요?
예, 예.
한 번도 없으시다고요?
네, 한 번도 없어요. 연료필터 교, 교체해달라고 오거나, 아, 휘발유차.
휘발유차?
아.
아니, 그러면 저 궁금한 게 명장님, 휘발유차는 연료 필터가 영구적인 건가요?
이게 영구적이라보다는 어떤 기능 자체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제작사에서도 형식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
예.
자, 지금 보면, 자, 연료 필터를 변천사를 한번 봐볼게요.
아.
자, 연료 필터가 초창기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어, 뭘, 뭘 많이 가지고 오셨는데. 아, 이게 연료 필터예요?
예, 예, 초창기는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이야, 그래요.
어, 초창기 연료 필터 깡통 연료 필터. 이게 아마 칠십 년대 이제 적용됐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연료 필터가 이제 바뀐 게 어떻게 되냐, 요렇게 이제 이게 연료 필터예요.
아. 어? 아.
다 이게
아, 이게, 아, 여기 뭐가 이렇게 붙어 있네?
어, 어, 모터 어셈블리인데 이 당시에는 연료 필터가 이거예요.
예.
이게 그물망처럼 돼 있는. 그러니까 미세한 어떤 미립자는 여기서 이제 어떤 거 여과하지 못하고요.
아.
굵은 자체만 여과를 해서 연료 모터가 펌핑을 해서 이제 이 열 인젝터 전까지 이걸 공급을 해주는 거죠, 자체가요.
아. 아. 아, 아, 이게 인젝터입니까?
어, 어.
<laughs> 아, 저 이거 몰랐습니다.
이게 인젝터 이제 이 레일까지 이제 공급을 해주는 거죠, 자체.
아.
그래서 초창기 연료 모터는 이렇게 돼 있지만은 이렇게 변했어요, 이제.
아. 아.
모터의 어셈블리에 이게 연료 필터라는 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 자체가.
아.
지금 나는 차들은 아까 이 타입은 이제 연료 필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예.
아, 변천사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아, 이렇게.
음, 요렇게, 요렇게.
아.
근데 이 연료 필터를 교체해 달라고 뭐 정비사들도 고객분들한테 연료 필터 교체하십시오 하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저처럼 휘발유차 몰고 다니시는 분들은 정비업소 와가지고 한 번도 뭐 이천십팔 년 이후에는 뭐 연료 필터 갈아달라 뭐 이런 사람도 아예 없는 거예요? 그냥 아예 없는 거예요, 그냥?
여태까지 저는 해본 적도 없고요.
어.
저뿐만 아니, 아니고 일반 정비사들도 마찬가지. 가끔가다 이걸 교체해달라는 사람은 있겠죠, 이 자체가요.
아.
이제 이 타입은, 이 타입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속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이렇게 또 변했습니다. 또 변천사.
아, 또 변했어요?
어.
아, 이게 또 최신형인가 보네.
어, 최신형. 그래서 이것은 연료 필터가 지금 이거에 비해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연료 필터가 안 보이죠, 그쵸?
예, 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거예요, 이 타입, 이 타입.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겠죠.
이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타입이에요, 이게 자체가.
아, 세트로 이렇게 또,
이거 어셈블리. 근데 연료 필터로 인해서 어떤 그 연료 시스템에 고장이 나거나 그런 부분은 제가 여태까지 정비하면서 사실 못 봤어요.
아, 고장이 안 나니까 바꿀 필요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예. 또 이 연료 필터로 인해서 결국 인젝터가 망가지거나 이런 부분도 사실 없습니다.
예, 예. 경유차는 그런 부분이 많은데.
경유차는 당연히 있죠, 자체가.
예.
자, 그래서 지금 연료 모타를, 모타가 교체, 혹시 손상이 갔을 때, 그때는 연료 모타를 교체를 하면 모타가 이렇게 어셈블리로 나와요. 세트 이렇게 어셈블리로.
세트로.
그때는 어떻게 돼요?
아.
어셈블리로 교체하기 때문에 굳이 이걸 바꿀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어? 아, 근데 아까 이거 명장님 그 제 그 차 뒤에서 뒷좌석에서 보여줬던 데가 여기 같은데?
응. 응. 예, 이거 뭐.
아, 그 안에가 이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지. 아, 연료, 연료 탱크 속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싹 들어가 이제 장착이 되는 거죠, 자체가요.
아. 아, 그렇구나.
자, 이 연료 필터를 바꾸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아.
이것만 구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어셈블리로. 이렇게 나와요.
필, 예, 요, 요, 요 망사만 교체할 수 없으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연료 필터를 굳이 가솔린 차량들은 교환할 필요가 없다.
없다.
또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분사 타입이 틀려요. 이것은 가솔린 차량 인젝터인데 일반적 디젤에 비해서 이게 아주 정밀하지는 않습니다, 자체가.
예. 아, 휘발유차는.
그렇죠.
아,
휘발유차는 연료만 찌 뿌려지면 점화 방식에서 폭발을 하고, 그렇지.
아, 그래서 점화 플러그, 점화 플러그 그게, 아.
예. 그 다음에 디젤 차량들은 어떻게 돼요? 자기 착화 방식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주 미세한 연료가 압력으로서 높은 압력으로 쏘아서요. 그게 자기 착화 스스로
자기 착화방, 자가입니까? 자기입니까?
자기 예, 예.
자기 착화 방식?
압력에 의해서 그냥 미세하게 아주 안개만 뿌리면 그게 이제 폭발을 하는 거지.
이렇게 하니까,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타입들은, 가솔린 차량들은 굳이 어떻게 돼요? 인젝터 구조상 이 자체도 인젝터도 거의 뭐 망가지는 부분은 거의 드물어요, 자체가요.
이거 안 망가지겠네요, 그러면. 아.
그래서 우리가 굳이 이제 일반 가솔린 차량 끌고 다니시는 분들 보면 연료 필터 교체해 주십시오 한 분은 여태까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네. 아니, 어쩐지 아까 부품 가게 갔더니 그 부품 가게 사장님이 저를 조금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요. 이걸 꼭 바꿔야 돼요?
네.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시길래 왜 그러시지? 거든요.
그러니까 부품 가게에서도 자기들을 또 보면 연료 필터를 판매 수량으로 봐서는 거의 없다는 얘기죠. 이 년 동안.
거의 없다 그러더라고요.
연료 필터로 인해서 자동차에 미치는 영향은 극 아주 그렇죠.
아, 극히 드물기 때문에 거의 뭐. 아니, 그러면은 명장님, 뭐 마지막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 저처럼 휘발유차를 몰고 있는 사람들은 새 차를 사가지고 뭐 폐차할 때까지도 연료 필터 관련해서 뭐 교체할 필요가 아예 없는 겁니까, 휘발유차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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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정비사들은 어느 누구나 그 얘기할 겁니다.
네.
이거 연료 필터 교체해달라면 귀찮아요. 또 연료 필터가 실제로 오염돼가지고 시동 안 걸리거나 부조한 차량들은 사실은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부품 가게에서도 뭐라 그래요?
있나 보네.
아, 몇 년 동안 이거 연료 필터 교환한 적이 없다. 사간 사람이 없다.
거의 없다 그러더라고요.
아예 없다고 그러잖아요, 자체가. 그냥 연료는 연료만 어느 정도 절반 이상 놓고 다니고요.
아, 네네네네.
연료 필터는 교체 안 해도 되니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체가요. 예.
아, 진짜. 아, 저 그것도 모르고 그냥 경유차 연료 필터 그냥 엔진 초토화된 거 그 편 보고 그냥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저도 바꾸려고 했었는데.
아, 경유차는 정기적으로 이제 교체를 해야 되지만은 가솔린 차량들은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예. 없다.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명장님, 그러면 저는 그 아까 제가 사온 거 연료 필터 어디 있죠?
여기서 이제 그거 저 가지고 놀든지 아니면 반, 반품을 하든지.
아, 예. 다시 환. 아이, 이, 아이고, 카드 저기 다시 취소 가서 취소, 취소해야죠.
그래요.
예, 예. 아, 명장님 전화 오십니다.
어.
그럼 저 가겠습니다.
어, 나도 전화 오니까. 예, 그래요.
<laughs> 예.
가요. 가솔린 차량 연료 필터를 언제 교환하냐고 물어보는데요. 뭐 굳이 연료 필터를 교체하려고 하지 말고요. 연료 모터가 고장 날 때 교체를 하면 자동으로 교체되는 겁니다. 그때 교체하세요.